영양쌤과 배우는 12달 계기교육 한글날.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바로 양력으로 10월 9일 한글날이에요. 한글날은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해서 세상에 펴낸 것을 기념하고 한글의 우수성을 기리기 위한 국경일이에요. 지금부터 영양쌤과 한글의 창제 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세종대왕은 1429년 백성들을 위해 농사직설이란 책을 만들었어요. 하지만 백성들은 한자를 알지 못해서 책을 읽을 수 없었어요.
백성들이 말하고 싶어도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아 가엽게 생각하여 새로 28글자를 만드니
세종대왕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훈민정음을 만드셨어요. 한글은 전 세계의 문자 중 만든 사람과 시기를 아는 유일한 문자예요. 24개의 글자만으로 11,000개 이상의 문자와 소리를 표현할 수 있어요. 오늘날 한글은 소리가 나는 곳을 닮은 문자 모양과 규칙적으로 변하는 문자로 만들어졌어요. 이 한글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우수함을 인정받았어요. 완벽한 훈민정음을 만드신 세종대왕에 대해 알아볼까요? 세종대왕의 업적. 첫 번째, 집현전에서 인재 양성. 이 기관에서 제도를 정비했어요. 두 번째, 과학기술의 발전. 혼천, 양구 등 태양, 달, 시간을 측정하는 천문시계를 만드셨지요. 세 번째, 농업기술 발전. 백성들 삶의 관여로 농사직설을 편찬했어요. 네 번째, 영토 확장. 사군육진을 개척하셨어요. 여기서 잠깐 한글날 맞이 퀴즈를 풀어볼까요? 다음 중 순우리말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4번 식혜예요. 식혜는 밥식과 식초회로 구성된 합성어로 밥알을 동동 띄운 달콤한 음료를 뜻해요. 두 번째 퀴즈를 풀어볼까요? 다음 중 맞춤법에 맞게 쓰여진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2번 만둣국입니다. 만둣국은 앞말의 끝 모음과 뒷말의 첫소리 쌍기역과 만나서 사이시옷 법칙이 적용돼요. 영양쌤이 여러분들을 위해 훈민정음의 의미를 담은 급식을 준비했어요. 오늘의 식판에서 기역, 니은, 디귿과 같은 한글을 찾아보고 맛있게 먹어볼까요? 한글로 된 다양한 음식 맛있게 먹고 훈민정음의 의미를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보아요.